에, 제 얼굴 보면 감동이 되세요? <laughs> 아, 저는 참 유치하지만 제가 오십팔 년 개띠입니다. 저는 오십팔 년 개띠 나이도 꽤 들었는데요. 그죠? 한 오, 제가 보니까 오십사 세 정도 되는, 예, 한 바퀴를 반 이렇게 돌아온 그런 나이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강의를 한 이십 년을 마케팅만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강의를 할 수 있을까? 제가 마케팅 강의하도록 생겼습니까, 여러분들? 근데 저는 강의를 하기 전과 후가 너무 달라요. 그러니까 제가 마케팅 강의하러 가면 사람들이 마케팅 강의하러 오신 교수님 어디 계시냐고 찾아요. 이 끓어오르는 분노는 어떡하죠? 그러니까 저도 솔직히 좀 유치하게 여러분들 말씀드리면 저도 얼굴로 좀 감동을 좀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좀 트라우마예요. 저한테는 좀 트라우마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막 그 저한테 이제 막 감, 저는 이제 그 마케팅을 개그 콘서트처럼 강의를 하거든요. 거의 뭐 강의도 피피티도 안 보고 그냥 막 원맨쇼로 막 이렇게 하니까, 그 사람들이 강의를 받으면 막 너무 감동을 해서, 물론 확인 안 되는 사실이지만 이 막 메일을 보낸다고요. 와, 메일을 막 보는. 어, 교수님 정말 강의 너무 제 인생이 바뀌었어요. 이게 전부 제가 보기엔 구란 줄 다 알고 있는데 그냥 막 뭐, 그 뭐 감동이라는 게 많이 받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 그런데 어느 한 사람이 딱 그걸 썼어요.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메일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너무 감동스럽잖아요. 자기 인생이 바뀌었다는데. 그렇지 않아요? 내 강의를 통해서 사람의 인생이 바뀌었다? 뭐 이런 건 너무 대단하잖아요. 근데 그 밑에 한 줄이 딱 실렸어요. 처음에 봤을 때 인상이 우락부락하게 보였는데 어느 부락이야, 이 부락이. 어, 근데 제가 저 트라우마를 탁 건드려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제가 워낙 저 교회에서 별명이 기도가 필요한 얼굴이었어요. 이 옥돌매라고 옥상에서 떨어진 메주란 별명도 있었고요. 이상하죠? 근데 내가 가만히 보니까 내가 하나님한테 어떻게 해달라고 욕을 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런 기도를 제일 싫어하는 것 같아요. 아시죠, 하나님? 이건 절대로 싫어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구체적으로 얘기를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느낀 게 있어요. 야, 이제 좀 구체적으로 좀 얘기를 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얘기하는 건 뭐냐면, 제가 그렇게 사람들에게 강의를 막 하고 막 오랫동안 이 뭐 이런 뭐 사람의 경우는 두 가지가 있잖아요. 리더와 팔로우가 있잖아요. 그죠? 그럼 여러분들은 리더가 되고 싶으세요? 아니면 팔로우가 되고 싶으세요? 두 개 다 아니에요? 사람들 뭐 리더가 되고 싶잖아요. 그죠? 세상을 이끌어가는 뭐 이런 거 있죠. 막 그래서 사람들 보면요, 이 성공학에 대한 것들 보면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려요. 막 어마어마해요. 막 특히 기독교인들, 청년들 막 감성이 막 엄청나잖아요. 막 그래서 막 아프리카에 왔던 선교사가 막 한마디 하면 막 전부 막 서운하잖아요. 저 아프리카를 가겠습니다. 저희 교회 열여섯 번 서운한 애가 있어요. 전국을 돌아, 전 세계를 돌아다니는 서운을 하고 있어요, 지금. 걔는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정말 땅 끝까지 갈 것 같아요, 그 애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근데 성공한 사람은 어떻게 성공을 했을까? 여러분들 궁금하죠? 제가 오늘 그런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저는 딱 하나, 한 가지 자랑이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항상 먼저, 세상을 이렇게 먼저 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예, 먼저 사는 거예요, 제가. 무슨 점쟁이도 아닌데 막 이런 세상이 될 것 같다 하고 뭘 시작하면 꼭 그 세상이 온다고요. 분위기 왜 이러죠? 아니, 그러니까 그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종의 이 느낌이라는 게 참 오는데, 그래서, 그래서 카피라이터를 하다가, 야, 이거 마케팅을 좀 해야 돼요. 왜? 카피라이터는 글 외에는 설득할 게 없잖아요. 근데 이 광고회사에 보면 에이라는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요, 이 마케팅을 공부해서 막 영어도 막 쓰고 막 굉장히 럭셔리하게 보이더라고요, 제가 보기엔요. 저는 럭셔리하게 보이면 바로 그걸 흉내를 내거든요. 제 주위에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럭셔리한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뭐. 그래서 이제, 그래서 마케팅을 공부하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마케팅을 공부했더니 나중에 뭐냐면 카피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마케터가 필요한 거예요. 되게 중요하죠. 근데 사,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되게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행동은 요만큼 하면서 막 그 열, 열은 또 많이 받잖아요. 막 뭐 이쪽 가서 몰려가서 막 엄청 펌프질을 하면 또 막 엄청 업이 돼갖고 막 오잖아요. 근데, 근데 그 다음날 또 잊어버리잖아요. 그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기도원에 가서 막 어마어마하게 성령을 받고 오잖아요. 막 목소리도 변하잖아요. 막 어이, 형제님, 자매님 이렇게 목소리 변하잖아. 막. 막 그러다가 뭐 삼 일쯤 지나면 이제 애들이 이제 다시 옛날로 돌아오잖아요. 그런 열정이 아니라 일관성 있게 하는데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시는가에 대해서 제가 좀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면 저도 청소년 사역을 했으니까, 청소년 사역을 오래 하니까요. 뭐 이제 뭐 애들 벌써 알죠. 뭐 얼굴만 봐도. 근데 제가 하나 느낀 게 있었습니다. 뭐냐면 사람들은 되게 안전하려고 하는 본능이 있는 거예요. 안정희구형이라고 그렇게 얘기하죠. 여러분들 직업을 안전한 직업을 갖기 원하잖아요. 그래서 청년들은 뭘 원해요? 아, 난 공무원이 안전, 안전해야 되겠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제가 만나본 공무원들 보니까 그 사람들 별로 안전하지 않아요. 매일 같은 일을 하잖아요. 매일 같은 일을. 거의 익숙한 일을 한다고. 그러니까 눈만 감아도 모든 게 복사가 다 돼, 그 사람들은. 몇십 년을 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연금을 얻어갖고 우리가 편안하게 살자 이러잖아요. 과연 연금을 얻어갖고 여러분들 편안할까요? 연금 받는 인생이 굉장히 편안할까요? 안전할까요? 사람들은 뭐예요? 돈을 모아서 우리가 열심히 일하면은 여행을 다녀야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나이 든 사람들이요. 근데 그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것도 도가니가 성성할 때, 허용할 때만 되죠. 여행 마음대로 못 한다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매일 여행을 한다. 그게 행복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다니까요. 근데 고민을 했어요. 야, 이게 도대체 우리가 안전한 거는 뭔가라고 생각했더니 아까 우리 문단열 교수님 얘기한 것처럼 익숙한 거에 너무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광고회사 다닐 때도요, 익숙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싫어했어요. 뭔가 막 한참 막 진급이 돼서 막 올라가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과연 내가 어디까지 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취업 안 한 분들은 굉장히 좀 이상하게 들릴 거예요. 그죠? 근데 저는 열심히 하면 저 지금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늘 내니까. 여러분들 제가 굉장히 머리가 좋은 사람이었을까요? 광고회사 다니면 아이디어를 막 내니까. 저는 아이큐가 팔십이었다니까요. 그 선생님이 저를 불러서 이렇게 얘기해요. 선생님이 아주 은혜롭게 얘기를 했어요, 저한테. 야, 이 아이큐는 침팬지 아이큐다 그랬어요.
아, 그 다음부터 이 암송이 안 되네. 암, 전 성경 구절에 암송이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요거 하나만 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거기까지야. 근데 여러분 보세요. 교회 가면은 수양회 때 제일 먼저 앞, 식당 앞에서 뭘 하죠? 안 좋은 악습이 있잖아. 이게 막 암송해서 그렇지 않으면 밥을 안 먹이잖아요. 그죠? 저는 그날부터 금식기도로 들어가는 거예요. 안 되니까, 이게 안 되니까. 내가 한계를 아니까, 여러분들. 저 그런 막, 그러니까, 그런데다 더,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말을 심하게 더듬었습니다. 말 더듬이었어요. 말을 심하게 더듬었습니다. 얼굴 안 되는데 말까지 더듬어요. 이게 지금 굉장히 문제가 있지 않아요? 정말 말을 심하게 더듬어서 제가 사람들과 초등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누군가 이렇게 진하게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요. 뭐 여러분들 벌써 젊었을 때는 막 고민이 많으니까 막 뭐 밤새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밤샌 기억이 없다니까요. 아무도 내 얘기를 들어주려고 하질 않아요. 제가 하는 얘기는 요만한 얘기인데 밤을 거의 똑같은 얘기를 밤새도록 들어야 되니까 사람들이 제 곁에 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외로웠겠어요. 저 외롭게 자랐어요. 근데 느끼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였어요. 근데 저한테 디엔에이가 하나 있을 거다라는 거죠. 제가 이번에 몽골을 갔는데요. 재밌는 게 뭐냐면 몽골 사람들이 그렇게 저를 보고 좋아하는 거예요. 그 몽골의 그 그룹이었거든요. 굉장히 유명한 그룹이었어요. 그 사장단 교육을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몽골말 잘하는 게 아니죠. 제가 어떻게 몽골말을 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제가 한 번은 비행기를 가는데 우루무치 비행기를 가는데 그게 내몽골로 들어갔어요. 갑자기 비행기가 그 내몽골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스튜어디스를 불러서 제가 얘기했죠. 아니 왜 비행기가 내몽골로 들어갔느냐? 왜냐면 이 중국 비행기는 자기 마음대로거든 거기에요. 그러니까 내몽골로 들어가서 왜 내몽골로 들어갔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어, 이 스튜어디스가 제 얼굴을 가만히 보더니 한국말을 정말 잘하시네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아, 그래서 내가 느꼈어요. 아, 내가 진짜 이 몽골 스타일이구나 제가. 그러니까 몽골 사람들 보면 저는 한국말하는 몽골인이에요. 제가. 제가 이 그 외모 콤플렉스 벗어난, 벗어난 게 최근에 이랬어요. 나이 오십이 되니까 얼굴이 다 비슷해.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아, 이게 이 차별화가 되는 게 이 기간이라는 게 있구나라는 거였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벗어났죠. 근데 아직도 제 안에 이 트라우마가 있어요. 참 이, 이거 벗어나기 되게 힘드네요, 여러분들. 그래서 잘생긴 사람 보면 괜히 적, 적개심이 생기고요. <laughs> 왠지 모르게 그래. 그래서 저도 한번 하나님한테 좀 구체적으로 얘기해서 좀 얼굴을 좀 바꿔볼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십팔 년 여러분들 보세요. 그 유명한 베이비붐 세대 아닙니까? 베이비붐입니다. 우리는 태어나자마자 부모님들 전쟁 이후에 할 일이 없잖아요. 그 저녁마다 뭐해요, 그 부부가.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사람들을 막 저희 또래 사람들을 낸 게 바로 베이비붐 세대입니다. 근데 이 세대들이 지금 현재 나와 있잖아요. 지금 지-, 여러분들 아버님 뻘이, 뻘이죠, 그죠? 여러, 아버님 뻘이죠. 그분들이 이제 직업을 다 가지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직장을 가지지 않죠. 제가 오전에 저희 친구들한테 전화가 오면 전부 사내가 있어요.
얘들은 보세요. 우리가 정말 재수없어 백이십 년 살면요, 몇 년을 산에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게 문제라 생각하니까요. 그래서 저희 친구들 중에서 저를 가장 부러워하는 일 순위입니다. 제가. 저는 아직도 일하고 있잖아요. 저는 아직도 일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느끼는 게 뭐냐면, 그래서 제가 왜 내 인생을 한번 정리하면서 이 성경 기절에 정말 기가 막힌 기절을 제가 깨닫게 됐습니다. 제가 뭐냐면 저는 안전지대를 항상 떠났다는 거예요. 안전지대. 그래갖고 잘 나갈 때 직장을 때려친 거예요. 그러면 직장을 때려치면 사람들이 물어볼 거 아니에요, 길거리에서. 야, 너 요즘 어느 직장 다니냐? 잘 다니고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귀찮잖아요. 이거 막 계속 설명해야 되잖아요. 하루에 열 명을 만난다고 생각해보세요. 나는 이래서 직장을 간다고 또 만나서 또 얘기하면 내일을 못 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 일본으로 가버렸어요. 일본으로. 여러분들 일본으로 가면 저를 아는 사람이 없잖아요. 물어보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공백기를 가지고, 제가 왜 그랬는지 저도 지금 이해가 안 되는데, 이십 년 전에 그렇게 시작을 했죠. 근데 저는 깨달은 게 뭐였냐면, 앞으로 개인 브랜드를 갖고 있는 전문인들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제가 나름대로 했죠. 저는 아까 그랬잖아요. 저는 항상 앞을 내다보고 뭔가 행동하면 그 시대가 온다고. 그, 그 선각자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저는 제가 뭐 그렇게 얘기하고 싶진 않은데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 그렇게 해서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성경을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 아브라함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이 아브라함이라는 건 뭐냐, 우상을 숭배하는 평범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 이 아브라함이 살았던 갈대우르라고 하는 데는 한 이십오만 명이 살았다고 해요. 아주 평범하게 잘 사는 사람한테 하나님이 부르기 시작하잖아요. 본토 친척 애비집을 떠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제일 중요한 원인은 뭐냐면 떠나라고 하는 거라더라고요. 아니, 여러분 보세요. 팔십 년을 살아왔던, 내가 내 아버, 아비 집에 있었던, 그래서 본토를 보니까 내가 가장 익숙해 있고 내가 살아왔고 내 인품이 형성이 되었던 곳이 바로 본토였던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친척이라는 말을 가만히 보니까 이거는 관계더라고요. 관계를 다 끊어버리는 거예요. 야, 정말 까칠한 하나님 아니에요? 이게 있을 수 없는 하나님이에요. 이게 하나님. 하나님 가끔가다 이렇게 좀 이렇게 뒤집기 시작하는 걸 잘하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보세요. 그 다음에 애비집을 떠나라는 거죠. 저 같으면요, 전 안 떠나죠. 익숙한 거잖아요, 여기. 내가 여기서 살았고 사람들이 나를 알고 또 내 인생 그렇게 잘 갈 텐데 여기를 떠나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면 이거는 굉장히 좀 곤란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근데 아브라함이, 아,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보기엔 아브라함이 약간 사오정 같은 기질이 있었나 봐요. 논리를 얘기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나님이 좀 약간 까칠할 때가 뭐냐면 뭐 얘기하실 때 이렇게 설명을 안 해주시고 떠나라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우리가 받아들입니까, 여러분들? 친절한, 친절하지도 못한 그런 설명이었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떠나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다음에 하나님의 본심이 드러나는 거예요. 축복의 근원이 되겠다는 거예요. 너로 하여금 이름을 크게 해주겠다. 이름을 크게 해준다는 얘기는 되게 중요하지 않아요? 제 이름은 맹명관이잖아요. 애들이 중국집이라 그래요.
아니, 선생님이 제 이름 갖고 제대로 불러본 적이 없다니까요. 명명관이라고 그러고 뭐 맹물관이라고 그러고 뭐 도대체 이게, 이게, 이게 사람 이름이냐 이렇게 물어본 적도 있고 선생님이. 저희 장모님 명명관으로 돌아가셨어요. 근데 이름, 이름 엄청나잖아요. 근데 이름을 크게 해준다는 얘기, 이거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이름, 이름을 크게 해준다. 요즘 말로 하면 브랜드 아니에요? 브랜드? 이름을 크게 한다? 아, 브랜드를 만들어주겠다는 거예요. 브랜드는 뭐예요? 네가 축복과 동일한 이름을 만들어주겠다. 어, 이거 대단한 거 아니에요? 야. 근데 전제 조건이 뭐냐면 네가 떠나야만 된다는 거예요. 크, 떠나야 된다. 이거, 이거 너무 힘듭니다. 이 떠난다는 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쥐고 있는 것들은 뭐예요, 여러분? 스펙이에요, 여러분들? 아니, 제가 학교에서 강의하면 애들이 와서 그래요. 선생님, 저는 정말 인생이 잘 될 수 있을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내가 꼭 얘기하죠. 너는 절대로 잘 될 수 없을 거야. 이렇게 얘기해. 네가 못 믿는 인생 나도 못 믿어. 아, 논리적으로 맞잖아요. 궁금해요? 맞다니까 그게요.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 인생에서 쥐고 있는 것들을 못 놓는 거죠. 내 스펙. 여러분 보세요. 사람들이 누구 선택을 해야 되는데 동일한 스펙 갖고 여러분들 선택이 됩니까? 안 되는 거죠, 여러분. 근데 사람들은 다 동일해. 똑같이 이야기하는 거 보면 마치 기계로 찍어낸 것 같이 얘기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최근에 제가 늘 좋아하는 스티브 잡스 같은 사람들을 보면 그 사람은 동일하지 않은 것 때문에 성공한 사람 아니에요? 저는 그래서 이름을 제가 마이클이에다 마이클, 마이클이라는 영어, 영어 이름을 가지고 있다가 갑자기 스티브로 이름을 바꿨어요. 저도 스티브 M이라고. 뭔가 뭐 있어 보이잖아요, M이라고 그러면. 근데 스티브 맹명관 이름 좀 안 되잖아요, 지금 이게. 그래서 스티브 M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난 이 사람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야, 이 사람 대단한 사람이다. 왜? 남들이 A라고 얘기하면 자기는 B라고 가는 거야. 여러분 보세요. 남들이 A라고 할 때 거기 들어가는 게 굉장히 안전하지 않아요? 아, 나, 나, 나의 의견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막 모여있으면 너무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 스티브 잡스는 항상 뭐예요? 반대적인 입장에서 뭘 했냐면 생각했다는 거죠. 내 가야 할 길, 내가 떠나야 할 길. 근데 이게 하나님의 논리가 세상에도 논리가 있더라고요. 이 스티브 잡스는 제가 늘 얘기하지만 일도 엄청 벌려놓잖아요. 그래서 이름이 잡스라 그랬잖아요. <laughs> 일을 막 벌려놓. 근데 이 사람은 뭐냐면 뭐예요? 항상 다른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는 거죠. 다른 것을 위해서는 언제든지 떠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이걸 우리가 전문적으로 뭐냐면 스페셜리스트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교회 가면요, 청년들 보면 막 가슴이 아파. 왜냐하면 얘들은 무한정 팔로우를 하는데, 무한정 쫓아가는데 자기 게 없는 거예요. 자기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 보세요. 안철수 씨가 전국을 돌 때 난리가 났잖아요. 난리가 났잖아요. 애들이 뭐 금방 세상이 막 뒤집어지듯이 막 쫓아다녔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항상 그랬잖아요. 제가 저 허망한 마음을 누가 채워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뭐 누가 채워준지 알아요? 그런 게 채워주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
내가 뭐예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원하고 물어보기 시작하고, 그리고 뭐예요? 끊임없는 열정을 가져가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 예전엔 뭐냐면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잖아요. 막 컴플렉스가 많으니까 이게 뭐 도대체 해결이 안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미팅을 나가면 상대방 여자가 막 반가워야 되는데 상대방 여자 얼굴이 어떤 얼굴인 줄 아세요? 아, 오늘 정말 재수없어. 어떻게 저런 사람이랑 미팅이 됐을까? 이런 거죠. 여러분들 이런 얼굴 봐야 되는 그런 엄청난 슬픔을 아세요? 근데 그걸 겪고 난 다음부터요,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 뭔가 하나씩 성취하기 시작하니까 뭐냐면 제 안에 있던 것들이 하나둘씩 해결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떤 각도로 보느냐에 따라서 자기의 단점이 없어진다는 거죠. 제가 말을 심하게 더듬었어요. 말을 심하게 더듬었는데 여러분들 제너럴 일렉트로닉스의 잭 웰치라고 하는 회장, 이 사람도 말을 심하게 더듬었어요. 내가 보기에 저보다 말을 더 심하게 더듬, 더듬었던 것 같아. 지금도 제가 좀 더듬잖아요. 더 심하게 더듬었는데 이 어머니가 잭 웰치를 불렀다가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잭 웰치야, 그거는 장애가 아니라 네가 머리가 너무 좋아서 네 입이 못 돌아가는 거야. 여러분 감동이 안 오세요? 갑자기 경로당 같은 분위기네. 그러면 정말 이 잭 웰치보다 더 심하게 말 더듬은 저에게 우리 어머님 왜 그런 얘기를 안 했을까? 어떤 차이인 줄 아세요? 각도의 차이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야, 넌 평생 이런 스트레스 속에서 살아야 된다고 던져주진 않았을 거라는 거죠. 말 더듬으면 좀 어때? 저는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이게 내 자아가 살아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세상을 살아가는데 굉장히 온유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저번에 목사님들 세미나 하는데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아니, 저 집사님은 온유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냐고 저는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온유한 거 싫다고 그랬어요. 제가 온유한 채라면 여러분들 어떠시겠어요? 이건 아니잖아요. 제가 온유한 채라면. 아, 느끼는 게 뭐냐면, 아, 그렇구나. 바로 내가 가지고 있는 한계들을 내가 인정하지 않으면 그거는 나의 경쟁력이 되지 않는다는 생각을 해요. 근데 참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시대에 여러분 사는데 얼마나 어렵습니까? 막 불황기라고 여러분들 난리 나잖아요. 올해 더 심한 불황기가 될 거예요. 내년은 더 심한 불황기가 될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물어볼게요. 호황기 때 여러분 좋아, 좋으셨어요? 불황기 때는 지금 더 나빠셨, 더, 더 지셨나요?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 이건 그냥 하나의 지나가는 흐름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불황기를 얼마나 많이 겪겠습니까? 아이엠에프 때 여러분들 보세요. 엄청났잖아요. 우리가 막, 막 반지 빼고 난리 났었잖아요. 그죠? 여기 여러분들 중에도 반지 빼서 한 분들 계세요, 여러분들? 이거 없잖아요. 이 나이 드신 분 반지 빼고 난리가 났다고요. 엄청난 막 쓰나미 같은 거다가 밀려왔는데 뭐예요? 시간 지나면 뭐예요? 그게 하나의 추억이 돼버렸잖아.
그 시대를 뭐예요? 길게 볼 수 있는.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사람이 백 년 이상을 산다니까 이제는 백이십 년. 정말 재수 없으면 백이십 년을 산다니까요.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는 딱 칠십 년이나 백 년으로 잡았던 이 계획이 어떻게 돼야 돼요? 길어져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 길어지면 뭐예요? 작은 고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자신감을 우리 기독교에서 가져야 돼요. 여러분 청년들이 가져야 돼요. 그 열정으로 가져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보세요. 이 무달인 여학생들이 맨날 하는 얘기가 있어요. 언덕 위에 학교가 있어서 그렇다는 거야. 근데 그 학교는 백 년 전에 있었어. 탓하지 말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세요. 여러분 싸이에 있잖아요. 싸이. 요번에 내가 몽골 가서 내가 사람들한테 얘기했어. 야, 우리 싸이 징기스칸보다 더 많이 말을 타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있다. 걔는. 걔는, 걔는 아침부터 계속 말만 탄다. 저녁까지. 그랬더니요, 전부 일어나서요, 전부 이 말춤을 췄어요. 그게 무슨 정신인 줄 아세요? 그게 바로 노마드 정신입니다. 유목민의 정신이에요. 유목민은 내일이 없어요. 오늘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한계에 대해서 부정하지 않고 떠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언제든지 떠날 준비가 돼 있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가보니까 게르라고 해서 큰 텐트가 있더라고요. 그 안에 아무것도 없어. 침대 몇 개 있어. 그럼 뭐예요? 떠나면 침대만 접으면 떠날 수 있는 그런 거죠. 여러분들 부모, 부모님 밑에 옆에 계속 내가 붙잡고 있는 게 있습니까? 부모의 힘을 빌리려는 게 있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학교의 힘을 좀 빌리려고 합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좋은 배우자를 만나고 싶어요 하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스스로가 좋은 배우자가 되세요. 그런 거 다 버릴 수 있을 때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이 새로운 리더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한국 청년들의 리더십은 바로 그런 데서 리더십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 싸이를 보세요, 싸이를. 그 얼굴이 느낌이 있는 얼굴입니까? 아니에요. 저랑 얼굴 비슷하게, 면적이 비슷하잖아요. 아니 세상에 이 사람이 배를 까고 춤추는데 사람들 뭐 추하게 보이세요, 여러분들? 네, 조금 추하게 보였어요. 그렇지만 뭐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사람을 통해서 컨텐츠가 전 세계적으로 나갔다는 거죠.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우리가 컨텐츠의 저작권이라는 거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뭐예요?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남이 중요하게 여기는 걸 내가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세상이 중요하게 여기는 걸 내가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그걸 뭐라는 줄 아세요? 그걸 인사이트라고 합니다. 영감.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요즘 마켓 삼 점 영이란 말이 유행입니다. 그게 뭔 줄 아세요? 그게 바로 영감에 대한 얘기예요. 소비, 이제 사람, 물건을 사는 사람들도 영감이 있다는 거죠. 마켓 삼 점 영이. 피터 드래커가 얘기한 거예요. 마켓 삼 점 영. 세상이 이제는 사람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그 영감이 어디서 나온 겁니까? 교회에서 나온 겁니다. 우리가. 우리가 주인인데 나, 우리가 안 쓰니까 남들이 쓰고 앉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교회에 들어오는 성공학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여러분들 봅니다.
어떤 사람은요, 두 살 때 자기 아버지가 자기를, 어머니가 자기를 버리고 케냐로 가버렸어요. 그래서 열 살까지 인도네시아 사람인 자기 야, 양부의 계부한테 자랐어요. 외조모랑 같이 살았어요. 근데 이 사람이 뭐예요? 캠브리지 대학에서 열, 캠브리지 아니라 콜롬비아 대학에서 열심히 공부를 해서 유명한 다국적 컨설팅 회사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뭐예요? 돈도 생기고 너무 행복했어요. 근데 그 어머니가 그를 불렀어요. 네가 앞으로 돈을 버는 거는 혜택받지 못한 사람 측에 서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가 너 거기에 만족하지 말고 네가 정말 네가 풍성하게 느낄 때 풍성하지 못하게 느끼는 사람들에서 네가 모든 걸 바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는 뭐예요? 그 직업을 버려버렸어요. 육 개월 동안 백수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뭐예요? 한 달에 만 불 정도 되는 그 돈을 버는 그런 엔지오에 들어가서 일을 했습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아는 미국의 대통령 버락 오바마입니다. 버락 오바마를 쓴 자서전의 작가가 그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는 중요한 그 무엇을 얻기 위해서 가장 좋은 조건을 떠났다고 얘기했어요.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그 무엇이 뭡니까? 그거에서 여러분들이 떠날 게 뭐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뭐예요? 아브라함처럼 던져버렸더니 하나님이 너, 네가 축복의 근원이 되겠다고 하고 약속하신. 그래서 뭐예요? 그는 갈 바를 모르고 결정을 했다 그러잖아요. 우린 너무 머리가 빨라서, 우린 너무 셈이 빨라서 하나님이 말씀하기 전에 내가 계산해서 그 장소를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갈 바 몰라 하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의 신앙을 본 겁니다. 그래서 뭐예요? 갈대아 우르에서 전혀 이름도 없던 평범한 남자를 축복의 근원으로 만드는 그 어마어마한 사건이 아마 여러분들 인생에서 다시 한번 재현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신앙에 대한 증거가 교회 세상에 선포될 때 사람들은 교회를 그렇게 비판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상에 중요했던 거를 털어버린 일들이 여러분들 삶 속에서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파워풀한, 정말 거짓 같은 진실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말씀 안에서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떠나라고 얘기할 때 갈 바 몰라고 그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모험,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느냐. 그래서 그대 안전지대를 떠나라고 하나님은 얘기하십니다. 여러분들 떠나라고 얘기할 때 잘 순종하고 여러분들의 삶이 정말 축복의 끝없는 축복의 조상이 되는 그런 축복들을 여러분들이 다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제 강의 마치겠습니다.